언제 갔어, 다윤아? 응? 아빠 손잡고 가자.
짠짠짠.
응?
하나, 둘, 하나. 히. <laughs> 하나, 둘, 하나. 신난다. <laughs> 이게 30g이라고?
응. 응? 왜 이거밖에 안 되지?
<laughs> 30ml에 넣는다는 소리잖아.
어, 맞아, 맞아.
30g이 아니고.
이럴 수가. 양이 너무 많아지겠다.
어쩔 수 없다. 그럼 계란 2개로 하자.
<laughs> 아빠가 맛있는 간식 만들어주신대. 잘 할 수 있어?
아유, 해보는 거지 뭐.
흰자 들어가면 안 돼, 절대. 흰자에 알러지 있는 경우가 많거든, 애들이. 오, 제법인데.
그래? 아, 뭔가 모자라 보이는데?
그러게.
<laughs> 계란 하나 더 해야 되나?
퓨레를 넣어도 된다는데 퓨레를 넣을까, 조금? 이 정도면 됐다.
망한 것 같지만 <laughs> 잘 되어 가는 것 같기도 하고.
구우면 달라지겠지. 다윤이는 떨어진 콩고물 먹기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너무 큰 거 아니에요?
너무 큰가?
응. 다윤아, 맛있겠다.
아, 오화열이 안 맞아.
괜찮아.
이거 그거 같다. 초코 후레이크?
응.
빼빼로데이 때 선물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.
짜잔. F로 입성하자.
<laughs>
150도에 7, 8분. 짜잔.
냄새 좋다. 냄새 맡아봐.
오, 달콤하네, 진짜.
자, 남은 계란 흰자는 이렇게 저의 뱃살이 되었습니다. 아, 뜨거! <laughs>
<laughs> 오, 진짜 빵같이 생겼어.
오.
어때?
먹을만하네.
내일 맛있는 거 줄게요.
아, 지금 줘볼까? 조금?
응.
아. 괜찮나 보네?
응. <laughs> 합격이야?
맛있어? 신난다. <laughs>
자, 여기 있습니다.
아니, 맛있어요?
응. 젓가락만.
아유, 배고파라. 간식으로 최대한 빨리. <laughs> 웃지 마. <laughs> 웃으면 안 돼.
미안.